그러면 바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반갑습니다. 유튜브 토프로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분석 중에는 질문 답변 못해드리는 점 양해 바랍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어제보다는 애매한 경기들이 많긴 하네요. 기본 배팅이나 금액 조금 낮춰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1야 먼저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라쿠텐 대 소프트뱅크 설명드릴게요. 라쿠텐은 가라시마가 선발로 등판하는데 올 시즌 5승 3패 3.42 기록 중이고 직전 맞대결에서는 소프트뱅크 상대로 5.1이닝 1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었는데 피안타가 7개나 있었기 때문에 내용 자체는 딱히 좋지는 않았었어요. 유희관처럼 느린 볼을 던지는 투수이기 때문에 한번 공략당하면 계속 얻어맞는 스타일이고 최근에도 기복 있는 피칭을 보여주고 있어서 크게 좋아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라쿠텐 팀 자체는 공수 밸런스도 좋은 편이고 최근 분위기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크게 나쁜 점도 없는 것 같아요. 소프트뱅크는 와다가 선발로 등판하고 올 시즌 5승 4패 3.0 기록 중인데 마찬가지로 직전 라쿠텐과 맞대결에서 5이닝 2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는데 내용면에서는 와다가 더 좋았어요. 올해 나이가 41살로 거의 은퇴 시즌이 다가왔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나 구위면에서나 계속 폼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고 오늘 경기 양팀 타선이 침묵하고 있는 팀들은 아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승패보다는 둘 다 어느 정도 실점을 한다고 보고 오버 쪽으로 접근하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저는 오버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바롯데 대 세이부 설명드릴게요. 지바롯데는 미마가 선발로 등판하고 올 시즌 7승 6패 3.18 기록 중인데 최근 두 경기 연속으로 7이닝 무실점 피칭을 하고 있고 투구 내용도 상당히 안정적이라 오늘 홈인 만큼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지바롯데 타선도 꾸준히 점수는 만들어내면서 침체되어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오늘도 어느 정도 타격에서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해요. 세이부는 히라이가 선발로 등판하고 올 시즌 6승 7패 2.54 기록 중인데 불펜이랑 선발 왔다갔다 하고 있는데 직전 경기 오릭스 상대로 6.1이닝 1실점으로 패전을 기록하긴 했지만 투구 내용 자체는 상당히 좋았고 크게 털리는 타입의 투수도 아니기 때문에 오늘도 어느 정도는 잘 막아줄 거라고 생각해요. 따라서 이 경기도 승패보다는 양 투수들이 호투할 가능성이 높고 기준점도 7.5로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언더 쪽으로 예측하겠습니다. 오릭스 경기는 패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1야 마치고 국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G 대 KT 설명드릴게요. LG는 오늘 선발로 김윤식이 등판하고 올 시즌 4승 5패 3.96 기록 중인데 최근 경기들을 보자면 나름 잘 던져주고 있는데 김윤식은 이민우랑 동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도 상당히 거품이 많이 껴있는 편이고 올 시즌 KT 상대로도 4번 등판해서 승리 없이 2패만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LG 타선도 최근 3경기에서 평균 2점밖에 뽑아내지 못하면서 많이 식었고 김윤식이 안정적인 투수도 아니라 저는 이 경기 LG 정배는 쉽게 못 건드릴 것 같아요. KT는 소형준이 선발로 등판하고 올 시즌 12승 4패 3.3 기록 중인데 직전 경기 NC 상대로 3.2이닝 7실점으로 가장 안 좋은 피칭을 했지만 그 전에 LG 상대로 7이닝 1실점으로 좋았고 SSG 상대로도 7이닝 이상 소화하면서 승리를 따냈는데 투구 내용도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오늘도 충분히 좋은 투구를 보여줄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해요. KT도 박병호, 알포드가 빠지면서 타선 무게감이 많이 내려갔긴 했는데 어제도 실책 4개만 아니었으면 충분히 흐름 가져올 수 있었던 경기라 오늘 경기 수비에서 집중만 해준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따라서 저는 이 경기 KT 프렌 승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롯데 대 키움 설명드릴게요. 롯데는 이인복이 선발로 등판하고 올 시즌 8승 9패 4.18 기록 중인데 최근 삼성 상대로 오랜만에 등판해서 5이닝 2실점 패전을 당했고 투구 내용 자체는 괜찮았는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김상수한테 투런 맞아서 진 거는 아쉬웠을 것 같긴 해요. 올 시즌 키움 상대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고 롯데가 어제 타선에서 조금 침묵하긴 했지만 최근 타격감은 크게 나쁘지 않아서 어느 정도 기대는 해볼만 할 것 같아요. 키움은 한현희가 등판하고 올 시즌 5승 3패 4.75 기록 중인데 한현희도 복귀한 이후에 SSG랑 LG 상대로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오늘도 호투 기대감이 있는 편이고 투구 내용도 안정적이었기 때문에 3연승인 키움 분위기를 타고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양팀 다 최근 흐름을 보자면 어느 정도 호투해줄 수 있는 투수들이고 타선이 많이 좋은 상황은 아니라 이 경기는 승패보다는 언더 쪽으로 접근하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 저는 이 경기 언더로 예측하겠습니다.
삼성 대 두산 설명드릴게요. 삼성은 백정현이 선발로 등판하는데 올 시즌 2승 12패 5.26 기록 중이고 올 시즌 첫 승을 만들어줬던 팀인 두산인데 분위기 안 좋았던 두산 롯데 상대로 연승했다고 백쇼 모드로 돌아왔다고 사는 사람이 많이 생겼어요. 저도 물론 백정현이 백승 투수라 전성기 때는 잘했던 것도 인정하지만 지금은 일단 볼도 느리고 배팅볼 수준이기 때문에 12패를 했다는 걸 무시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두산 상대로 좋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 경기 삼성 갈 바에는 패스할 것 같아요. 두산은 최원준이 선발로 등판하고 올 시즌 8승 9패 3.40 기록 중인데 최원준도 최근에 나름 실점을 많이 하면서 기복을 보이고 있는데 그래도 일단 직전 경기 한화 상대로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고 솔직히 백정현보다는 보여준 게 더 많은 투수이기 때문에 저는 선발에서 두산이 더 우위라고 생각해요. 두산이나 삼성 둘 다 타격이 최근에 좋은 팀들도 아니라 이 경기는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을 경기지만 저는 백정현이 오늘 털린다고 보고 간다면 두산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NC 대 SSG 설명드릴게요. NC는 구창모가 선발로 등판하는데 9월 첫 등판에서 한화한테 4실점 하면서 가장 많은 실점을 했었는데 그 이후에 다시 안정감을 찾아왔고 여전히 좋은 구위랑 안정적인 제구로 이닝도 나름 길게 끌고 가고 있기 때문에 쉽게 무너질 만한 투수는 아니에요. 올 시즌 SSG 상대로도 첫 등판이라 타자들이 공략하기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SSG는 오원석이 등판하는데 초반에는 잘 던져줬지만 최근에는 초반과 많이 다른 느낌이에요. 이닝도 길게 끌고 가지 못하고 있고 최근에 볼넷 허용도 많이 늘어나면서 불안한 모습이 자주 보이고 NC 최근 타격감도 만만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어렵게 갈 확률이 높아 보이네요. 따라 저는 이 경기 선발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고 타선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NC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대 한화 설명드릴게요. 기아는 파노니가 선발로 등판하는데 후반기부터 좋은 모습을 보이더니 9월에는 14이닝 동안 무실점으로 더 완벽해졌고 제구도 좋아서 볼넷도 없고 정타도 많이 안 맞기 때문에 오늘도 호투를 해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한화 상대로도 좋았고 전체적으로도 한화보다는 우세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 기아가 유리해 보이네요. 한화는 남지민이 선발로 등판하고 남지민 나오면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한화는 남지민 선발인 경기는 90% 이상이 패배하고 있고 게다가 원정에서는 남지민 등판 시 전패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냥 올라왔다 하면 팀이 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반대 갔다가 한화가 이기면 그 정도로 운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딱히 한화 쪽은 복잡하게 분석할 거 없이 기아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분석 마치고 못 들으신 경기는 유튜브 토프로 채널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